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와 또 아울러서 국내에서 해외에서 이 자리에 함께 같이 예배에 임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사랑과 응답과 기적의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도 새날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뜨겁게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닮기 육 일째, 나는 예수님의 무엇을 닮을까? 온유, 겸손 닮아야 하고, 또 바울처럼 몸에 예수님의 흔적을 지니기도 하게 되고, 그런데 온유와 겸손도 또 주님의 흔적도요, 기도하지 않으면 그걸 가질 수가 없어요. 그걸 닮으려고 흉내는 내지만 그게 계속적으로 닮아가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마음이요, 좀 악해. 원래가 악해요. 아유, 목사님 그래도요 애기들은 천사 같아요. 천만의 말씀. 천사? 천오야. 애기들도 동생 눈 찔러요. 엄마 안 보면. 왠지 아세요? 사랑 뺏긴 것 같아서. 왜 무릎을 동생한테 뺏겼잖아, 엄마 무릎을. 그래서 눈도 찌르고요, 없을 땐 꼬집기도 하고요, 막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인간이 자라 살아면 살수록 사실 죄가 자꾸 늘어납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그렇게 쉽게 갖거나 쉽게 닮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도 닮아야 되고 또 주님의 흔적도 몸에 지녀야 되지만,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도 닮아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닮으면 온유할 수도 있고요, 예수님의 기도를 닮으면 겸손해지기도 하고요, 예수님의 기도를 닮으면 웬만한 건 흔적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있어서 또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그래요. 사람들이 좋은 습관이 있고 나쁜 습관이 있거든요. 좋은 습관은 습관이라고 그러는데 나쁜 습관은 보통 일반적으로 버릇이라고 그럽니다.
저런 못된 버릇 이러잖아요. 저런 못된 습관 이렇게 말 안 해요. 못된 버릇. 근데 좋은 걸 타면 참 저 사람은 습관, 쟤는 습관이 좋아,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런데 가장 좋은 습관은 무슨 습관이냐? 기도 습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일단 밥상 앞에 딱 앉으면 뭐해? 기도인데 그게 습관적으로 하는 기도예요. 그래도 어쩌다가 잊어버렸다, 밥 먹다가. 그럼 밥 숟갈 내려놓고 또 기도하고. 왜? 기도를 안 하고 계속 먹으면 꼭 체할 것 같은 기, 기분이 드나 봐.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이야. 기도 습관은 습관 중에 최고 좋은 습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습관 기도는 어떤 기도냐? 새벽 기도예요. 예수님 습관적으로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셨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게 예수님이에요. 습관적으로 늘 하시던 기도예요. 그래 어떤 목사님이 아이씨, 새벽 기도만 없어도 목회 해먹을 만한데 <laughs> 새벽 기도 때문에 그 목사님은 결국은 목회를 제대로 못했어요. 왜? 기도 생활을 안 하는데 어떻게 목회성. 그래서 미국 가서 해보겠다고 미국 갔다가 미국 가서도 못해. 왜? 미국 가면 새벽 기도 안 하는 줄 알았지. 미국 교회는 안 해요. 그런데 미국에 있어도 한국 교회는 새벽 기도를 합니다. 습관적으로 사실은 새벽 기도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새벽 기도를 사십 년째 하고 있잖아요. 그냥 새벽만 되면 그냥 의뢰껏 용수철처럼 탁 일어나가지고 가서 찬물로 정신 차려야 되니까 찬물로 겨울이건 여름이건 찬물로 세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나오거든요. 이게 습관이에요. 이제는 오히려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죠. 여러분, 기도의 습관을 많이 갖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벽뿐만 아니라 수시로 기도하는 거예요. 특히 아침에 눈 뜨면 기도하고 또 밤에 잠자기 전에도 반드시 기도하고 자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안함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친히 습관적으로 늘 기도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습관적으로 기도하자는 거예요. 매일매일 새벽마다 눈 뜨면 기도하고 수시로 기도하고, 특별히 요새는 또 정오에 일본 기도가 선포되어 가지고 정오만 딱 되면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다니다 보면은요, 사람들이 있는데 갑자기 우리하고 상관없어, 우리 교인이 아니니까. 그런데도 그 방송 듣고 일 분 기도를요 여기서 하고 저기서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정오의 일 분 기도도 습관적으로 하면 여러분 이것도 우리에게 큰 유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래요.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셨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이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되잖아요. 그 전에 제자들에게 기도를 부탁하셨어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런데 예수님이 그 기도를 부탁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그리고 사십육 절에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결국 이것을 바꿔 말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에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고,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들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유혹에 안 빠지는데 기도 뭐하러 하라 그랬겠어요? 시험 안 드는데 기도 왜 하라 그랬겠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유혹에 넘어갈 수도 있고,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라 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시고 명령도 하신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왜 답답하냐? 기도하지 않으면 답답해져요. 기도는 영적 호흡이거든요. 숨 안 쉬면 답답하잖아요. 요새 우리가 다 마스크를 쓰고 생활을 하니까 답답하잖아요. 그래도 요즘은요 조금 나은 게 추워서 입가리개가 괜찮아. <laughs> 추우니까 이게 또 늘 마스크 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아주 추울 때는 괜찮아요. 추울 때 거리 갈 때. 그런데 또 이게 안경을 쓰면요, 안경을 또 가려. 또 입김이 나와가지고 안경을 소경을 만든다니까. 여하튼 기도는 우리의 영적 호흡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요 답답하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 답답한데 답답한 걸 모르는 게 더 큰 문제야. 그 뭐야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답답한데도 답답한 걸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인생 답답해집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엉망되는 거예요. 예배도 안 드려, 기도도 안 해. 어떻게 영적으로 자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 주신 특권이 있는데 그게 뭐냐? 영과 육이 함께 있습니다.
짐승은 영이 없잖아요. 짐승은 영이 없는데 몸만 있는 뿐이야. 근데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영과 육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영육이 강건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러잖아요. 육신만 강건한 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강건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영적으로 강건할 수 있느냐? 그것은요, 육신이 밥을 먹어서 강건해지는 것처럼 영으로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밥 안 먹는 장사는 없습니다. 밥 먹어야 육신이 강건하죠. 그런데 영은, 영의 양식이 뭐냐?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예배를 방해받아서 교회에 못 나오니까 사실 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참석한다는 게 이렇게 썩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마음 먹고 작정하고 덤벼들지 않으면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방해받고 하다 보니까 말씀을 못 들어요. 그러면 영적으로 굶주리게끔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굶주리게 되면 영혼이, 우리의 영이 생동감 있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이상한 몸을 가지고 있어요. 밥을 안 먹으면 배가 고프더라고. 여러분은 안 그렇죠? 밥 안 먹어도. 여러분들도 밥 안 먹으면 배고파? 오, 그럼 나랑 똑같네. 마찬가지야. 밥을 안 먹으면 배가 고프니까 기운이 없잖아요. 영적으로 말씀 먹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기근이 들게끔 되어져 있어요. 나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시험 들게 되어져 있고 세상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육이 강건하기 위해서 먹을 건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육신적으로는 밥 먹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 그렇죠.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배가 고프니까, 아니 이렇게 하면 우리 굶어 죽을 거 아니냐. 그럼 뭐 체육관이라든가 뭐 학원이라든가 무슨 뭐, 뭐 하여튼 여러 군데서 이렇게 다 우리 굶겨 죽이려 그러느냐. 우리 살게 빨리 모든 것 정상대로 완화시켜줘라 하고 항의를 시작했어요. 왜냐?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떠냐 이거야. 우리는 육신적으로 굶어 죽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굶게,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예배는 회복되어야 된다 하고 나서는 거예요. 육신의 굶주림도 힘들지만 사실은 더 힘든 건 영적 굶주림입니다. 사람이 밥만 먹고 살 수 없어요. 왜? 사람에게는 모두에게 신심이 있습니다.
신을 향한 마음. 그래서 사람을 가리켜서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라고 말합니다. 이 안드로포스라는 말은 위를 봐야만 살 수 있는 존재라는 거야. 즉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살 수 있는 존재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 완전한 그 뭐야 아마존 그 밀림 속에 있어 한 번도 세상 문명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도 뭐는 찾는 줄 아세요? 신을 찾습니다. 그래서 문명의 혜택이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어도 그게 뭐가 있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무당이 있어서 신을 찾는 겁니다. 자기네들이 신을. 이건 사람이에요. 여러분, 올해가 소, 소, 뭐 소해? 소해. 소끼리 모여서 기도합니까? 봤어요? 맨날 찾아. 밥 주는 사람이 엄마잖아. 그런데 소의 이 입 구조상 엄마가 안 돼. 엄마가 되지. 엄마. 그 엄마 찾는 거야. 밥 달라고. 소들이요, 배가 고플 때 찾습니다. 그 아침에 소 여물 나가기 전에는 소들이요, 이 집 저 집에서 엄마 밥 달라고. 그게 엄마 부르는 것 같아. 밥 주는 게 엄마니까. 여러분, 짐승에게 있어서는요 신심이 없어요. 오직 사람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요, 육신은 밥을 먹고 영은 예배를 통해서 말씀 먹고 기도해서 영과 육이 여러분 강건해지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가 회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도, 예, 우리 지난해 예담 십이, 사실 우리 은평제일교회의 예담 십이는 축제잖아요. 잔치잖아요. 매일매일 세상에 그 새벽에 두 살짜리 한 살짜리 다 깨워가지고 나와. 그런데요, 애들이 부모를 깨운대. 그때는요, 애들이 왜 새벽기도 가야지, 엄마 빨리 일어나. 애들이 먼저 일어나가지고 아빠 빨리 새벽기도 가야 돼, 빨리 일어나, 늦으면 안 돼, 빨리 가야 돼. 그리고 출석 카드에다가 하나 스티커 붙이고 그 재미, 그 다음에 올라와서 식당에서 라면 먹는 그 재미, 컵라면도 골라가면서 먹는 그 재미, 아이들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행복해하는데 세상에, 저도 그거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장로님 기도한 바람에 알았어요. 정말 비록 아침에 일어나서 힘들긴 하지만 행복한 하루가 시작되었는고 행복한 한 해가 시작되었는데 이 예배가 방해를 받으니까 그게 안 돼요. 지금 우리는 거의 사형 수준입니다. 한 명만 더 모여도 <laughs> 고발당해 삼백만 원 벌금 내라고 날라오는데, 우리 이거는요 거의 벌금이 아니라 지금 사형 수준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땀방울이 변해서 뭐가 됐어요? 핏방울이 되었어요. 뭐 길게 서너 시간 다 뭐 열 시간 이거 중요하지만, 그러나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 진짜 땀방울이 변해서 핏방울이 되는 역사도 있어요. 이게 뭘 얘기하느냐? 간절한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거죠. 여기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있잖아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으로. 예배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의 응답은 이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되어야지만 내게 오는 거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못 이루어드리고 있고 사람의 뜻을 따르고 있는 거죠. 사람의 뜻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계형 업종들이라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여기는 되고 여기는 왜 안 되느냐? 도대체 그런 이유가 뭐고 과학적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하고 따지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완화시켜준대. 그럼 그전엔 왜 그런 생각을 못해서 사람들을 고생시켰냐 이거예요. 책상에 앉아서 한번 해보지도 않고서 그냥 마음 놓고 여긴 돼, 여긴 안 돼. 도대체 누가 정한 건지. 세상은 다 돼. 근데 교회는 안 돼. 뭔 근거에 의해서 안 되느냐 이거예요. 방역 철저히 다 똑같이 하고, 자, 손소독하라 그래서 손소독하고, 또 거리뛰기 하라 그래서 거리뛰기 하고, 또 마스크 쓰라 그래서 마스크 쓰고, 체온 재라 그래서 체온 재고, 그러면 끝이지. 그 다음엔 왜 더 교회에다가만 국한시켜서 무조건 안 돼? 이거는 안 되는 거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똑같이 같은 형편에 따라서 같은 잣대로 재서 한다면 이 생계형 업종에 있는 사람들도 거리로 뛰쳐나오지 않을 거예요. 심지어 뭐 코인 노래방 주인들은 노래방 기계를 아예 띄어다가 국회 앞에 가서 놓고 도끼로 때려부시는 어? 퍼포먼 아주 차라리 날 굶겨 죽여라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또 모여서 그럼 풀어주자. 무슨 병균을 풀었다 늘겼다 합니까? 병균들이 이런 엉터리 같은 법들이 도대체 어디 있냐 이거죠. 그래서요, 우리의 기도도 그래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희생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고 기도한 거고요. 우리는 정상적 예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도 차원 높은 기도여야 돼요. 그죠? 먹고 마시고 입고 이거는요, 이방 사람들도 한다 그랬어.
이건 하나님이 아신다 그랬고요. 그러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먹고 입고 마시는 거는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보고 그 말씀께, 말씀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을 따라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예수님은 희생하셨어요. 어떻게? 십자가의 희생. 만약에 우리 교회가 희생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의 예배를 회복시킬 수 있다면 기꺼이 우리 교회가, 여러분, 희생하는 교회가 되십시다. 우리가 희생해서 대한민국 교회 전체 팔만여 교회를 다 정상 예배로 살릴 수 있다면 이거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교회들은 소독을 제대로 못하고 또 체온도 제대로 재지 못하고 하면, 그러니까 다게 다 보면 그 어려움 당해서 그 뭐 두 주간 폐쇄당하는 교회들이 다 가난한 교회들이 그렇게 많아요. 작은 교회들, 가난하다기보다 작은 교회들. 그래서 우리가 그 소독기하고 체온 잴 수 있는 그, 그것도 거의 뭐 에이아이죠 뭐. 그래서 제공하겠다고 했더니 어저께 스무 개만 준다 그랬는데 등록한 사람이 지금 서른 교회가 넘어. 그러니 이거를 하, 그럼 열 개를 더 사서 더 그들까지 줄까? 아니면 여기서 끝낼까? 줘? 그러면 헌금해. 주자고 한 사람 내일 한 개씩 내놔. 예. 한 개씩, 한 개 값씩 내놔야 돼. 알았죠? 아, 자기네들이 주자고 그랬으면 자기 걸 주면서 주자 그래야지 남의 거 뺏어서 주려고 그래? 여러분, 우리가 희생을 해서 남에게 유익이 된다면 이게 예수님의 정신이거든요. 예수님이 희생해서 우리 인류를 구원 준다면 예수님이 기꺼이 희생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십자가 위로 걸어가신 거 아닙니까? 우리 교회가 희생해야 돼요. 우리가 손해봅시다. 우리가 먼저 합시다. 그런데 이런 때에 예수님은 이렇게 땀방울이 변해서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는데 거기서 잠자는 제자들이 있었다는 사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서 깨우면서 기도해라. 잠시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 드는 건 뭔지 아세요? 갈팡질팡 갈팡질팡 하는 게 시험 드는 거예요. 이게 이럴까 저럴까 갈팡질팡. 그러니까 제자들이 갈팡질팡 할까 봐 시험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여러분, 어려운 게 시험이 아닙니다. 그 어려움도 능히 헤쳐갈 수 있다면 그건 시험이 아니에요.
갈팡질팡하는 게 시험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서 잠든 제자들을 깨운 것처럼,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가 은평제일교회 성도라는 게 자부심이 있으면 아멘 합시다. 우리 특별히 이 자리에는 없지만 온라인 성도들도 은평제일교회와 함께 한다고 생각한다면 그 자리에서 아멘 하세요. 여러분이 대신해 줬어? 네, 안 들리지만, 그러나 우리가 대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잠든 제자들 깨워서 기도하자고 한 것처럼 우리가 잠든 교회를 깨우십시다. 희생을 각오하고 잠든 주의 종들을 깨우고 잠든 성도들을 깨우십시다. 그러면요, 대한민국의 교회가 예배가 회복되면 여러분 대한민국이 삽니다. 코로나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잠든 교회를 우리 교회가 깨우고 잠든 주의 종을 깨우고 잠든 성도들을 깨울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대한민국에 또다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일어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주님과 하나가 되는 거죠. 주님은 우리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우린 지금 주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 거예요. 왜? 시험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갈팡질팡하지 않잖아요. 우리 성도들은 담대하게 나와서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이 새벽에. 할렐루야. 우리가 지난해 연초만큼 많지는 않아도, 지난해 뭐 우리 예담 십이 때는 이 자리가 막 가득 차고 아이들이 뭐 가득 차고 이랬었는데, 아이들이 대표 기도도 하고 말이에요. 참 아쉽지만 그러나 그래도 이만만 해도 우리는 여러분 성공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과 하나가 되십시다. 우리 대한민국 교회와 하나가 되십시다. 예배에 성공하십시다. 우리 기도 제목대로, 우리 열 가지 기도 제목대로 꼭 이루어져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끝까지 지켜지고 정치 방역이 중단되고 대한민국 예배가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고 분별력을 갖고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 다할 뿐만 아니라 악법인 차별금지법이나 낙태법 같은 것이 더 이상 진전되지 않고 멈춰서 폐기돼 버리도록, 그리고 정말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의 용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